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여기 수원지방 경기도 이쪽으로 윗지방으로는 강풍주의보에다가 호우주의보 내려갖고 비가 엄청 엄청 오고 있습니다. 일기예보상 내일 아침까지 지금 비가 온다고 돼갖고 있는데 요즘 일기예보는 잘 맞지가 않아서 나름 대비를 한 게 이제 요 걸이대 이렇게 철수를 하고 그 와중에 이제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토킹 <laughs> 얘는 너무 물이 고파서 말랑말랑 말랑 하기 때문에 지금 밖에 좀 내놨습니다. 라즈베리 아이스의 쬐끄만 쬐끄미 얘하고 또 저쪽에 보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몇 아이들은 이 비를 좀 맞춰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내놨고, 지금 온도가 26도입니다. 26도에 바람까지 불어갖고 날씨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비가 많이 와서 그렇죠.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안으로 들여놓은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가 호빗입니다. 호빗. 요 아이가 보면은 여기 이제 그 끝에가 굉장히 저기 말라 들어갔었잖아요. 그런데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햇볕이 없는 쪽으로 이렇게 갖다 놨더니 그 말라지는 부분은 다 없어지고 이제 새로운 아주 깨끗한 잎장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요렇게 말라지는 거 있잖아요. 여기 말랐잖아요. 요런 마른 거는 햇볕에 있으면은 이 상태로 계속, 계속 이렇게 잎장 끝이 타들어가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안쪽으로 햇볕이 없는 쪽으로 이렇게 들여놨더니 잎장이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럴 때는 그런 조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다 들여놓고 이렇게 살펴보는데요. 지금 저는 앞뒤 전부 창문을 다 열어놨기 때문에 지금까지 서큘레이터나 사실은 이 장마가 끝나면 이제 고온 다습 본격적으로 그렇게 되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서큘레이터를 틀 생각이고, 지금 보시다시피 저 안에 해피트리나 녹보수가 바람에 굉장히 흔들리고 있잖아요. 보이시나요?
네. 그래서 통풍은 너무너무 잘 되는 것 같은데 습기가 많을 따름이죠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까라솔입니다. 까라솔이 아침에 제가 이제 이거 들여놓는 시간이 사실은 한 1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. 평소 같으면은 그냥 한 30분 정도면 끝날 건데 이거 들여놓으면서 한 개 한 개 다 하엽을 뗐습니다. 하엽이 이만큼 나왔습니다. <laughs> 네. 하엽을 떼면서 한 개 한 개 들여놓다 보니까 시간이 꽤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근데 그 와중에 요 까라솔이 굉장히 예쁘죠. 색깔 많이 예쁩니다. 요 햇볕을 본 쪽은 그나마 이렇게 붉은 기가 있고 햇볕을 못 본 쪽은 이렇게 초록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많이 풍성해졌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꼬집기 이렇게 요 속 잎장을 따갖고 순지기 그런 거를 했잖아요. 그래서 많이 많이 풍성해지고 예쁜 그런 수형이 돼가고 있습니다. 다음에 요 금다육이 아이들은 완전히 직광에 한 번도 내놔본 적이 없습니다. 직광에 내놓지 않은 거는 정말 잘했다 싶은 게 색깔이 굉장히 고급지게 예뻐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굳이 햇볕을 안 보여줘도 이렇게 또 잎장 끝에 빨간 색이 들기도 합니다. 이제 간접 조명을 받아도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금다육이 아이들은 햇볕을 많이 보여주지 않아도 요렇더라 라는 걸 보여드리고, 지금 그 뿌리가 안 나갔고 이게 이제 안쪽에 보시다시피 저기 저 등을 켜놨잖아요. 식물등을. 식물등 밑에 놔뒀는데도 저 등이 햇볕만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가 계속 등 밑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치마를 입습니다. 그래서 다시 제가 밖으로 데리고 나왔는데 또 비가 오는 바람에 햇볕에 영향을 못 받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제이드 스타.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햇볕을 안 보고 있는 금다육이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
지금 약간 어두워서 예쁘게 보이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비가 오고 이러니까 또 왔다 갔다 하다 일을 보다 보니까는 늦어갖고 이렇게 조금 밤에 찍게 됐습니다. 요 아이 주피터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음 마리아 금입니다. 마리아 금 대품, 아주 대품입니다. 자구 보시기 바랍니다. 자구 많이 나왔습니다. 네. 다음에 요 아이가 아가씨입니다. 이제 여름이 되면 이렇게 맑은 초록색 굉장히 예쁩니다. 실제로 보면 굉장히 맑고 예쁘고 잎장 끝도 또 뾰족뾰족하고 또 매끈합니다. 정말 아가씨 같습니다. <laughs> 너무나 예쁜 아가씨 보여드립니다. 물을 다 빼갖고 이렇게 초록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러우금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베란다 안쪽으로 들여놓은 아이들 보여드리고, 요 멕시코 폴덴시스는 만져보면 굉장히 땅땅한데도 불구하고 하엽이 계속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제가 오늘 아침에도 뗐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또 하엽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얘를 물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이 생기네요. <laughs> 만지면 굉장히 땅땅하거든요. 예, 자구를 그 와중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구를 좀 냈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수형이 굉장히 예쁜데요. 이렇게 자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가 나왔습니다. 본 로제트에 자구가 10개. 아마 자꾸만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굉장히 예뻐질 <laughs> 기대가 되는 유망주 아이입니다. 네. 그 다음에 아르제가 물을 많이 뺐습니다. 물을 많이 뺐지만 굉장히 많이 컸고 예쁩니다. 아주 군생입니다. 군생인데 너무너무 풍성하고 많이 예뻐진 것 같습니다.
아르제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얘가 크리스보니인데 아주 굉장히 색깔이 예뻤었죠. 근데 지금 물 다 빼고 이렇게 얘들이 지금 제가 한 몸 따로따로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군생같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네. 너무 어둡죠? 이제 어두워서 안 되겠습니다. 지금 화제 얘 같은 경우는 너무나 웃자라 갖고, 잠깐만요. 이 하얀 게 뭐죠? 아무것도 아니겠죠? 어머니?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깜짝이야. 화제가 사실은 깍지가 많이 낍니다. 이거 깍지 아닌가? 깍지가 아니고 알코올수 쳤던 흔적인 것 같습니다. 네, 화제가 깍지가 많이 끼니까 화제를 특별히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요 화제가 지금 너무너무 웃자라 갖고 저는 아마 조만간에 여기 조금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적심을 하면 또 하나의 로제트가 두 개가 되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름에는 좀 많이 크더라도 걱정은 안 합니다. 웃자라거나 그래도 걱정 안 합니다. 네. 자, 비가 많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아이들 대피 다 했고, 이제 요 아이, 새 아이가 약간 말랑거리고, 그래서 제가 이제 비를 좀 맞춰서 안으로 들여놓을 생각입니다. 여러분, 이 더운 날씨, 장마지고 습한 날씨에 다일 관리 잘 하시고, 오늘 저녁도 편안히 쉬시고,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